아, 요괴라면 먹을까? 이게 요게 요괴라면 이게 상당한 꿀맛이라고 얘기를 하던데, 요괴라면 한번 끓여볼게요. 떡볶이 맛이거든요. 이거 국물 떡볶이. 뭐야, 이 가, 라면 가격 대비 쓰레기라고 소문이 자자하다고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핫한 라면 꼽으라면 요괴라면일 것. 패션 디자이너, 인테리어 전문가, 요식업, 요식업계 전문가 등 라면을 먹었던 여섯 명의 크리에이터가 직접 만들었다. 한 봉지에 천오백 원. 어, 조금 뭐 가격이 없다고 못하겠지만 뭐 편의점에서 컵라면 하나 먹어도 그것도 천오백 원씩 하잖아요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. 어, 떡볶이. 안 그래도 오늘 떡볶이가 먹고 싶었거든. 하, 떡볶이 먹고 싶어. 떡볶이 생각할 때 바로 요괴라면 한 봉지 천오백 원. 저렴한 가격. 특이한 게 뭐냐면, 예, 요, 이게 요괴라면입니다. 요괴라면 이 빨간 봉지 맛이고요. 요괴라면 국물 떡볶이 맛이라고 맛이 적어져 있는 매운 볶음맛. 어? 뭐야? 아, 다르네? 제가 먹은 건 이제 국물 떡볶이 맛인데 이게, 아, 다르네요. 이게 빨간색이 여러 가지구나. 아, 몰랐네. 일단 이번 제가 한 거는, 제가 끓인 거는 국물 떡볶이 맛이거든요. 국물 떡볶이 맛인데 이게 좀 제가 다른 라면 일단 다른 게 다른 라면하고 다르게 제가 안 넣은 걸 수 있는데 건더기 스프가 없어서 건더기 스프가 일단 없어요. 순수하게 면과 국물의 맛만 느낄 수 있다는 거지. 엄청난 그런. 예. 근데 제가 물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잘 모르겠는데 제가 오랜만에 라면 끓이다 보니까 제가 한강 만든 것 같거든요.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. 일단은 이게 요새 여러분들 미니멀, 미니멀리즘이라고 아시죠? 미니멀리즘. 이게 요새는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거다 간편하게 집에 막 필요한 것만 토키도 느낌으로. 예. 토키도 느낌을 하는 건데,
먹고 요괴 흉내내면 만원.
토키도 느낌으로 하는 건데 이건 진짜, 예, 건더기 없이 가볍게 면하고 먹을 수 있게. 와, 김 나는 거 봐. 와, 대박. 어, 뜨거워. 뜨거워, 뜨거워서. 잠깐만. 국물 먹어볼게요. 잠깐만요. 와, 진짜 떡볶이 같다. 진짜로.
그래서 아주, 예, 근데 조리를 좀 잘못하게 한 것 같은데, 어, 그러니까 여, 여러분들 그,
저거 핫하더만 절대 안 싸먹어야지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좀 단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, 예, 굉장히 선호할 수 있는, 좀 단맛이 굉장히 나는 맛이긴 해요 지금 이게. 음. 라볶이, 약간, 약간 라볶이 느낌? 왜냐면 이게 국물 떡볶이 맛이기 때문에.
숙제야? 왜 이리 돌려서 가?
아유, 마, 맛있어요. 예. 이십사 인치 저 모니터 엑스엘 이사삼공 티 알엘 이사육공은 연습용으로 하나 있고요. 본 뭐 킹오브도 하고 뭐 이런 모니터, 뭐 배그도 하고 그러는 모니터는, 예, 백사십사짜리 쓰고 있어요. 해... 음. 그러니까 어, 체리베리 망고님 어서오세요. 철권 유명하신 분인가? 아, 이게 근데 어, 일반 라면 좀 달라요. 일단 일단은 일반 라면과 차, 차별화를 시도했어요. 일단 약간 맛이 진짜 떡볶이 맛이 나. 약간. 음. 네, 반갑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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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구만. 음, 음, 국물 떡볶이.
여지껏 먹방 보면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저 음은 무엇을 표현하고 있는 걸까?
음, 일단 좀 단맛이 나는 그런 라면이란 것을 여러분 인지를 하고 먹으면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.
내 돈 주고 안 사먹?
네. 여러분들이 아, 이 라면이 좀 단맛이 나는구나. 어, 단맛이 나는구나. 그런 생각을 하고 먹으면 굉장히 즐겁게 먹을 수 있는 라면이라고 생각하고요. 어. 음, 음, 잘, 오늘 잘, 저녁 잘 먹었습니다.
Congrats.
그래서 맛있어요?
그래서 제가,
맛없어요?
어, 제가 성격이 좀 급한 편이라 오리고기는 구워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. 어. 아, 마, 맛있어요, 여러분들. 그 요괴라면 여러분들이 어, 한번 접해보시면 아, 왜 내가 지금까지 떡볶이를 먹었지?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. 저분이 얼마나 대단하냐면.
안녕하세요. 닥터.